동일한 내용은 낭독하지 않도록 않겠습니다. 명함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 전라북도 김제시 근무를 명함. 이어서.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교육감 김승환입니다. 교대 사대 가는 것도 어려웠지만 또 사 년 동안 공부하는 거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그리고 임용시험을 준비하면서도 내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불안감, 초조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아까 영상 유심히 지켜보셨죠? 뭘 느끼셨습니까? 저는 저기에 앉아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냥 단순한 하나의 인간이 아니구나. 인간 한 사람이 바로 역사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무궁무진한 휴먼 스토리들이 여기에서 나오잖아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전부 한번 해보시라 하면 아, 저렇게 저렇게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정말 어려운 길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고 이제 구월 일일부터 전라북도 교육청 소속 교사로서 아이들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가르치게 되고 또 아이들 말에 귀를 기울이고 또 동료 교사들과 호흡을 맞춰 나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 많은 생각을 할 겁니다. 나는 어떤 교사로 설 것인가 라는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어, 로버트 잔 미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쓴 문장 중에 이런 것이 있더라고요. 어, Teachers who love teaching. 가르치는 것을 사랑하는 교사는 teach children to love learning. 아이들이 배우는 것을 사랑하도록 가르친다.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는 교사는 아이들이 배우는 것을 좋아하도록 가르친다. 아이들 앞에 서 계시는 선생님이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면 그 선생님을 만나는 아이들은 배우는 것을 좋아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 동안 누가 무슨 즐거움으로 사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바로 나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즐거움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교사로서 그 길을 아마 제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돈보스코 예방교육 아실 겁니다. 거기에 이런 말이 나와요. 교육은 마음이 하는 일이다. 마음이 하는 일이다. 교육은 영혼의 일이다. 아이들을 대할 때 마음과 영혼을 가지고 대해야 하고 아이들의 마음과 영혼을 들여다보는 그런 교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시사철 때마다 꽃이 피잖아요. 일찍 피는 꽃도 있고 중간에 피는 꽃도 있고 늦게 피는 꽃도 있습니다. 여기 지금 교사 임명장 받으셨는데 빨리 받으신 분도 계시고 중간 정도 기간에 받으신 분도 계시고 늦게 받은 선생님도 계십니다. 그렇죠? 꽃도 그렇습니다. 임길택이라는 시인이 쓴 시 중에 고마니풀이라는 시가 있더라고요. 도랑가 아무데나 수북이 자라 시시한 풀이라고 여겼는데 가을 어느 날부터 꽃을 피워 올렸습니다. 하얗고 빨간 별 사탕 같은 꽃들, 도랑가 아무 데서나 수북수북 피워 올렸습니다. 고마니풀 아시죠? 사람들이 잘 안 찾아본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 앞에 나타나는, 선생님들께서 만나게 되는 아이들, 고마니풀 같은 아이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그 아이를 별사탕처럼 아름답게 봐주면 꽃을 피워 올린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선생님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사가 절대 놓아서는 안 되는 것, 나는 교사라는 자존감, 그걸 놓으시면 안 됩니다. 거기서 덧붙인다면 나는 전북의 교사라는 자존감. 아까 어떤 분 보셨죠? 다른 지역에서 삼 년 하시다가 전북이 너무 좋아 보여서 오신 것 같아요. 그 삼 년 경력 그대로 다 카운트합니다. 인정해 줍니다. 전북이 이런 곳이에요. 몰랐죠?
여러분, 이 단계 오기까지 수많은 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에너지를 주셨습니다. 격려하고 위로하고 용기 내라고 응원하고 그렇게 하셨어요. 어머니, 아버지, 영원히 놓칠 수 없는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평생 교사로서 어머니, 아버지 잊지 마시고, 또 아까 보니까 막 아내가 또 격려하는 그런 분도 선생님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마음들 잊지 마시고 이 길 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교육감은 교사 도움이에요. 여러분 도움 필요할 때 다가가서 도와드리는 그런 존재이거든요. 그리고 오늘 뒤에 자녀들의 교사 임명장 수여식을 지켜보시기에 오신 부모님들, 친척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이 순간에 하실 일이 있습니다. 자녀를 놓아주시는 겁니다. 지금도 꽉 잡고 계시니까 이제는 놓아주셔야 돼요. 떠나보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자녀들께서 아이들에게 다가가서 아이들 손을 잡게 되어 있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자녀들께서 교사로서 안정적으로 잘 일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